자, 이 노트북의 단점을 말해주세요.
아, 이거 로고가 양각으로 되어 있는데 알루미늄이 되게 거칠어가지고
아! 하지마! 헐! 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토토시입니다. 오늘은 에이서의 보급형 울트라북 15인치 아스파이어 5를 가져와 봤습니다. 아스파이어 5는 15인치밖에 없어요. 왜 때문에 15인치밖에 없는가? 다들 큰 걸 좋아하시는 오늘의 아스파이어 5는 르누아르 CPU를 달고 나온 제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에도 개사장이 인텔 8세대 아스파이어 5 모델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 제품이 큰 단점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오늘 이 제품도 그러한지 평범하면 얼마나 어떻게 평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다른 비슷한 구성의 15인치 가성비 울트라북과 비교를 해볼게요. HP 프로북은 70만원 전후, 스위프트 3는 70에서 90만원, 레노버 슬림 5는 60만원 전후인데 이 아스파이어 5 모델은 60만원 전후의 가격대입니다. 가격은 이 정도 포지션에서 거의 최소치로 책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PU는 AMD 라이젠 5 르누아르고요. 기본 4GB 램은 온보드로 붙어있지만 램을 추가할 수 있는 슬롯이 있어서 총 20GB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르누아르 CPU는 특히 램 구성을 듀얼 채널로 하지 않으면 CPU 성능 자체를 온전히 활용 못하기 때문에 이 모델을 구매하신다면 반드시 램을 추가하셔야 됩니다. 구매 시에 추가할 수 있긴 한데 SSD를 같이 달아준다고 하지만 30만원이나 금액이 올라가는 거는 조금 비싼 감이 있습니다. 필요한 크기의 램을 구매하셔서 직접 설치하시거나 사설업체에 맡기는 것이 공인비를 포함하더라도 많이 저렴해지니까 금액 따져보고 업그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 제품에서 눈여겨봐야 할 스펙은 무선 랜 카드입니다. 이 가격대의 제품에는 보기 힘든 현재 업계 최상 스펙인 AX200이 달려있어서 무선 인터넷 속도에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네요. 처음 이 노트북을 놓고 보시면 뭐랄까 매우 평범한 느낌? 플라스틱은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고급지게 샤방한 느낌은 없는. 근데 나쁘진 않아요. 상판은 중저가의 알루미늄이 뒤집어 씌워져 있고 가운데 에이서라고 무광 스텐 같은 글씨가 붙여 있습니다. 근데 이거 글씨가 상판에 매입된 것도 아니고 위에 두께감 있게 붙인 데다가 모서리도 날카로운 편이라서 여기다 손톱도 갈겠어요. 얘랑 커버 안 씌운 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거랑 같이 가방 안에 넣으면 대참사가 <laughs> 예상되니 그 점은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뚜껑을 열면 안쪽은 모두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하판도 플라스틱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조금 두께가 있는 플라스틱을 사용한 건지 생각보다는 튼튼합니다. 오히려 강도는 상판의 알루미늄판이 더 나쁠 것 같네요. 패널 부분의 플라스틱은 확실히 싸구려처럼 보이는데 palm rest 부분의 플라스틱은 나름 고급진 촉감이라 완전 고가 노트북 수준은 아니지만 안정감이 있는 느낌입니다.
포트 구성도 의외로 빵빵합니다. PD 충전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USB 포트, 오디오 잭 포트는 기본적으로 달려있고 유선 랜 포트와 HDMI 2.0이 달려있습니다. 비슷한 스펙의 다른 경쟁 기종들은 거의 HDMI를 1.4짜리밖에 안 달아주거든요. 근데 2.0이 달려있다는 건 4K 모니터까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4K 모니터 쓰시는 분들은 더 고스펙의 노트북을 쓰실 확률이 높긴 하지만 뭐 가능하긴 하다는 거. 키보드는 그냥 눈으로 볼 때는 넘버 패드도 찌그러져 있고 특수 기능 키들 모양이 안정적이지 않고 좀 별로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막상 실제로 사용해보면 키감이 좋은 편이라 반전 매력이 있네요. 타자를 칠 때 토돌토돌 하는 느낌이 나는 누르는 맛이 있는 키보드입니다. 근데 자판 모양이 일반적이지 않아서 처음에는 어색함을 느끼실 것 같긴 합니다. 키캡 백라이트는 되게 약하고 on off 기능밖에 안 되는데, 아니 솔직히 이거 막 불이 화려할 필요는 없잖아요. 어두운 데서 키 위치만 확인하면 됐지. 굳이 왜 색깔을 바꾸고 무지개 색이 팍 나오고, 와 진짜 촌스러워. 아스파이어 5의 trackpad는 플라스틱 재질인데요. 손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은 가끔 저렴한 trackpad 쓰실 때 플라스틱 표면에 손가락이 걸리는 경험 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얘는 플라스틱인데도 매끈하게 처리가 돼 있어서 유리 재질만큼은 아니지만 사용하기 좀 좋은 편입니다. 디스플레이는 보급형 울트라북에 많이 쓰이는 NTSC 45%의 패널입니다. 근데 요즘 성능이 좋지 않은 노트북도 영상을 보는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렴한 모델에서도 좋은 패널을 달아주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의 패널이 평균치다라고 말하기엔 요즘은 조금, 지금 보여드리는 72% 패널과 비교하면 확실히 나빠 보이긴 합니다. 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색감에 대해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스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패널도 패널인데 초기 calibration이 되게 나빠서요. 되게 탁해 보입니다. 교정 전후를 보시면 빨간 계열의 색감이 유난히 탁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패널이 좋지 않더라도 교정은 한 상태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 제품의 calibration 파일을 안에 설명란의 링크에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calibration 했던 패널 모델명과 동일한지 확인하시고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운드 역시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요. 음악 감상용으로 좋은 건 아니지만 못 들어줄 정도는 아닌? 근데 제가 사운드 관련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로 노트북으로 사운드 들으시는 분들요, 좋은 이어폰이나 헤드폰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노트북 사운드가 좋던 구리던 제대로 들으려면 소리를 키워야 되는데 노트북을 사용하는 환경에서는 소리를 크게 틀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이제 보여드릴 성능은 아스파이어 5 모델의 4GB 램을 추가 장착한 상태에서의 자료니까 감안해서 봐주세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라이젠 CPU가 탑재된 모델은 램이 듀얼 채널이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옵니다. 올해 새로 나온 르누아르 CPU가 달린 모델들을 여러 개 사용해보니까요. 솔직히 저전력 노트북의 세계에서는 라이젠 5가 인텔 10세대 i5를 압살하는 성능이더라고요. 문서, 인터넷, 동영상 감상 같은 일상적인 작업은 문제없이 다 가능하고요. 울트라북인데도 불구하고 가볍게 FHD 동영상 컷 편집 정도까지는 가능합니다.
컬러 그레이딩이나 효과 넣는 거는 조금 버벅댈 수 있고요. 간단한 컷 편집이나 자막을 달고 인코딩하는 거? 그 정도까지는 가능한 수준입니다. 라이젠 5 4500U의 내장 그래픽으로는 롤은 완전 가능하고요. 오버워치는 중간 그래픽 옵션으로 60프레임 정도 나오는 수준, GTA5는 낮은 그래픽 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소음과 온도 측정을 위해 스트레스 테스트를 5분 정도 돌려보고 나서 아스파이어5가 되게 밸런스를 잘 잡은 노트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과도하게 온도를 올리거나 쿨링 팬 속도를 늘리지 않고 적당한 온도에 적은 소음으로 구동될 수 있도록 설계를 한 거죠. 그렇다고 성능이 엄청 낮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도 조금 상위를 웃도는 정도의 성능이었고요. 가장 뜨거운 곳의 온도도 사람 체온보다 낮거나 비슷한 수준이었고 소음도 많이 없는 편이었습니다. 제품 홍보 페이지에 보면 최대 10시간까지 사용 가능한 배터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화면 밝기를 최소로 하고 거의 아무것도 구동하지 않았을 때의 시간이고 일반적인 사용 패턴에서는 5시간 50분 정도 배터리가 지속됩니다. 실사용으로는 최소 6시간은 버텨야 마음의 안정이 올 텐데요. 저라면 불안해서 충전기를 항상 같이 가지고 다닐 것 같네요. 근데 충전기도 되게 가벼운 편이라 가방에 잘 챙겨서 다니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스파이어5 이번 모델 역시 특출난 기능도 없지만 특별히 모난 구석도 없는 중간 정도의 평범한 제품입니다. 성능 세게 뽑기 위해 바디를 불덩이로 만든다거나 고급져 보이려고 상판을 초비싼 합금으로 만들고 안쪽은 제일 저렴하고 얄팍한 플라스틱을 써서 내구도를 떨군다거나 하는 방식은 오히려 만들기도 쉽고 홍보도 쉬웠겠죠. 근데 원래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이 제품도 이렇게 평범하게 밸런스 있게 만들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제 생각엔 적당한 가격대에 특별한 기능을 원하진 않지만 크게 하자가 없는 안정적인 제품을 원하시는 그런 평범한 유저들에게는 딱일 것 같은 느낌이네요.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평범한 노트북 아스파이어 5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